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12월 1일 목요일입니다. 전도서 2장 18절에서 26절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랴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그 해 아래에서 행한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고 수고하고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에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오늘 본문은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는 자신의 수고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한다, 이제 싫어한다라는 것이죠. 그 마음 상함이 어디에 있는지, 자신이 그렇게 해 아래서 모든 수고를 담당했지만 그것의 열매는 결국 자신이 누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뒤에 오는 사람에게 넘겨지는 거죠. 자기의 아들이라든지 후손들에게 넘겨지는데 그들이 지혜자여서 자신의 유산을 잘 관리할 수 있을지 아니면 우매자여서 그것을 탕진해 버릴지 알지 못한다. 이제 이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 마음이 실망하였다라고 그 원인을 이야기하고 다시 한번 반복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그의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지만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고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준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 개인의 문제에서 나오는 경험일 수도 있지만 인류의 역사 속에서 위대한 어떤 그 창조라든지 또 창의적인 일로 고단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있죠. 우리가 대표적으로 고호라든지 이런 사람들, 그 인생의 고민과 수고의 그 절대적인 결과들이 사실은 그들의 삶에서 누린 것이 아니죠. 그 후대가 또 그의 친구가 가족들이 누리는 것 또한 이 전도서 2장 18절에서 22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의 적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 단락을 전도자는 자신이 한 모든 수고의 열매를 그 뒤를 이을 자에게 남겨주는 것뿐이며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몫을 받는 것은 헛된 것이라고 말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일평생에 근심하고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랴. 이렇게 다시 이제 헛됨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죠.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한다. 또한 이것도 헛되다. 사람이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에 저 기쁘게 하는 것은 없다. 이렇게 말하는데, 유대인들의 문화 속에서 이렇게 이 함께 음식을 먹는다, 또 음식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먹고 마시는 문제를 너무 쉽게 생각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시고 또 하루를 이겨내게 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먹고 마시는 문제, 또 하루의 일상에서 이 순간순간에 간식이라든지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뻐하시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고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모아 쌓게 하셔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 또한 헛된 바람을 찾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일평생에 근심하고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며 마음은 쉬지 못하니 헛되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부를 주시나 이것도 바람을 잡는 것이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부모로서 자녀에게 유산을 남겨주고 싶어하는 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동일한 마음이 아닐까 생각한다. 하지만 그 유산이 자녀로 하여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얻는 복이나 행운처럼 여겨진다면 부모가 남겨준 유산은 자녀를 망치고 그의 삶을 무너뜨리는 죄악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일정한 수준 이상의 부는 삶을 윤택하게 하기보다는 근심을 더하며 나중에 자녀들 사이의 분쟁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부모의 죽음 앞에서 슬퍼하기보다는 남겨진 유산 때문에 등을 지는 자녀들의 경우를 너무 자주 보게 된다. 적당함의 수준에 대해서도 고민할 수 없는 유산일까봐 부끄러운 부모의 마음이지만 내 아이들이 수고함으로 자기 인생에 대한 책임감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유산을 남겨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부모의 역할이지 않나 생각해 본다.
두 번째 나눔입니다. 일상의 반복 속에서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는 하나님의 복이 있다. 먹고 마시며 쉬는 것에 즐거움이 있다. 이 즐거움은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을 돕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 선물을 감사함으로 받고 누리는 믿음이 필요하다. 하루가 하나님의 선물임을 고백할 때 내 삶에서 경험되는 좋은 것으로 교만하지 않고 시련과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거나 비굴해지지 않는다. 일상의 단조로움과 경험되는 시련은 어쩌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크고 작게 경험하는 것이다. 나 또한 담담하게 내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 수고하며 수고하여 얻은 것에 대해 만족하며 내 얻은 것을 가족과 이웃 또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여유로움을 위해 기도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일상의 반복 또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무료해 보이는 순간에도 숨이 붙어 있고 몸을 움직일 힘이 있고 알아차리는 마음과 생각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일상이 하나님의 축복임을 깨닫게 하시고 내 삶 속에 좋은 것과 도전으로 인해 내 감정이 요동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마음의 바다를 내려다 볼 줄 알게 하시고 그 표면의 파도의 이유를 알게 하시며 그 파도가 바다의 전부가 아님을 인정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하루를 묵묵하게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